요즘 MZ들이 쓴다는 위피라는 소개팅 어플을 해서 여자친구를 만들 겁니다. 요즘 자만추 자만추 하잖아요. 사고 만나는 추구는 죄송합니다. 먼저 위피라는 소개팅 어플을 깔고 소개글도 쓰고 사진도 걸었습니다. 솔직히 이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뭐라도 해보는 거죠. 요즘 연애는 오프라인보다 온라인 더 쉽다는데 그 말이 맞는지 오늘 한번 확인해 보려고요. 성격은 돈 많으면 바뀌어요. 연락 기다립니다. 하하. 밥을 이런 걸 올려줘요. 아, 이거 내가 했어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이런 거는 약간 그런 거죠. 나 밥 잘한다. 괜찮으면 밥 해주겠다. 예. 요리 잘해요. 어머님 요리가 맛이 없을 수도 있어요. 참고하시라고. 대헷 하트. 제 사진이나 약간 그런 게 있는데 그런 프로필 사진이 어떨지 궁금하거든요. 프로필 평가 받기. 얼마나 인기가 있을지 제가 몇 점일지 궁금하긴 합니다, 사실. 네, 73점입니다. 그 시험 쳐서 73점을 맞아본 사람 없는데 이거 어플이 참 괜찮네. 벌써부터 다섯 분들이 지금 저를 찜했어요. 다섯 분들이 지금. 한 분이 괜찮습니다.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이게 일단 괜찮은 분이 있는데 일단은 이분 두 분이 괜찮단 말이죠. 이게 왜 이렇게 사와세요? 이게 그 남자라는 사람은요, 일단은 이게 여성분하고 연락을 해야 되고 이게 있어야 된다 이런 것도 설렘이 있어요. 저랑 1.2km에 사세요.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사세요 지금. 연인 사이에 핸드폰을 오픈할 수 있나요? 연인 상대가 원하는 가는 서로 동시에 오픈, 사생활 서로 존중해. 오, 마인드도 좀 괜찮으시네. 연인 사이에 가장 중요한 것은 대화의 티키타카, 싸운 뒤 해결 방법, 잘 맞는 개우, 딱 이거 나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? 뭐 이런 게 등등 있네요. 이런 게 또 있네요. 부담 없는 동네 친구를 원해요. 부담 없는 동네 친구를 원해요. 부담 없는 동네 친구는 딱 난데 저 부담 안 줄 수 있고 동네 친구 1.2km 사시는데 지금. 아, 이분은 일단은 제 친구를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전 위플을 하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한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재미가 있더라고요. 근데 더 신기한 거는 통화도 할 수 있더라고요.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아, 네네. 아, 지금 뭐, 아니, 그, 제가 처음 해봐가지고 이거를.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아, 저는 24입니다.
아, 24살.
몇 살이세요?
저 연상 좋아하세요? 연하 좋아하세요?
연상?
근데 연락 때문에.
아, 저는 32살입니다.
구사.
네네.
반가워요.
반갑습니다. 뭐
처음 보는 분인데 목소리만 들어도 기분이 묘하게 들뜨더라고요. 대화 속에서 뭔가 통하는 기분이랄까요? 저는 벌써 여자친구가 만들어졌다는 생각에 방구가 나왔습니다.
피곤하신 것 같은데?
아, 피곤한 게 아니라.
네, 어디 아프세요?
네.
어디 아프세요? 지금 약 사들고 가요? 어떻게?
아니요,
뭐 지금 죽 드셨어요? 지금?
아니요, 지금 약은 먹었는데.
에헤이, 씨, 그 보험 처리하셨어요?
네, 저.
아, 다치지 마세요.
네.
그 이쁜 얼굴에 그 지금.
깨매는 올라오기 전에 마취를 했는데 그 마취도 올라오고 두통도
아, 끊겼어. 아, 끊겼어. 씨발. 아, 복슬님. 아, 복슬님. 아, 씨. 아니, 친구. 이거 끊긴 거 어떻게 해야 하는데 이거.
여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여보세요? 아니, 왜 제 목소리 듣고 바로 끊으세요, 이거.
제 목소리가 안 좋아서 떠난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날은 제 사랑을 찾기 위해 하루 종일 위피만 했습니다.
저 짬뽕 꼭 먹어요. 오닝님은 뭐 하세요? 아, 이게 먼저 여성분이 또 연락이 와요. 이게 가능한 이 대한민국 정말 좋아졌어. 일단 이번의 스타일을 내가 알아야 돼요. 남자의 첫 번째 기술이죠. 스타일을 알라. 자, 냉히히 햄버거 먹었어요. 왔죠? 보통 남자들은 뭐라고 해요? 무슨 햄버거 드셨어요? 어디 거 드셨어요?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. 햄채 몇 히히 이렇게 하세요. 이렇게 하면 여성분이 웃을 거란 말이죠. 키키키키 이렇게 할 거예요. 이게 기술이에요. 이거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. 어? 하나 먹어요. 근데 거리가 되게 가깝네요. 어? 왔어. 봐, 내가 웃겼죠? 내가 키키키 하나 했잖아요. 봐, 이게 가까운데 왜 못 봤지? 못 봤죠? 미인이신댕. 키키키키키키키키. 상대방과 나와 이렇게 대화의 중요성이 정말 필요하다는 뜻이에요.
그렇게 저는 그녀와 수다를 떨며 이날 저녁 짬뽕은 진짜 개꿀맛이었습니다. 짬뽕 때문인지 그녀의 대화 때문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모쏠인 제 친구에게 위피 어플을 소개시켜줬습니다.
못 봤죠? 연락 계속 와. 여기 있는 분들은 생각보다 적극적이야. 그리고
처음에는 친구가 그런 거 왜 하냐고 물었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주니 친구가 한마디 했습니다.
너 조만간 연락해야 되겠네.
<laughs> 나 지금 이제 연락하는 여성분이 있어.
야, 나 깔게.
어? 깔아야 될 것 같아.
야.
아, 그리고 이 네 사진 올리면 사람들이 그거를 해줘.
아, 올평?
얼평도 해주고 올 사람 있나? 뭐 이런 게 진짜 많더라고.
와,
그리고 난 거 누적 카페 추천부터.
전화해볼까?
어?
전화해볼까?
전화 한번 해볼래?
아, 전화해볼게.
알았어, 기다려봐.
아, 안녕하세요.
어,
왜요? 아, 일하고 있어요? 저는 이제 밥 먹으려고요. 밥 좋아해요? 에? 아, 밥 요리 잘해가지고 flirting. Everybody flirting. Yeah, yeah, yeah. 재밌네.
재밌지?
어.
우리가 여자랑 어떻게 통화할 때가 있냐? 엄마밖에 없지.
<laughs> 그치, 그치.
여자들이 이런 모습을 봐야 되거든. 내가 알려줬잖아.
알려줬지?
알려줬다. 그 등을 덮여. 근육을 보이게끔. 와.
응?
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. 했을 때 힘을 딱 줘.
어. 어.
보여?
어.
기다려봐. 오빠 해줄게. 기다려. 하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가 내 등 오빠 근데 섹시하긴 하다 하면 아 근데 좀 덥네?
어. 어.
아씨. 이 상태에서 기다려. 근데 얘가 그냥 썸이 아니고 여자친구다.
어.
바로 그러면 아 기다려. 기다려. 오빠 지금 하고 있잖아. 만나기 전에 기획을 먼저 하고 만나야 돼.
그지?
뭔 말인 줄 알지?
근데 그 기획을 도와주는 게 뭐라고?
챗GPT.
챗GPT.
<laughs> 챗GPT한테 다 물어보고 오늘 여자 만났는데 멘트 뭐라 할까? 모쏠인 제 친구에게 연애의 첫걸음은 자신감이라고 조언해주고 저는 미래의 그녀를 만나러 가기 전 가장 먼저 머리부터 정리를 하러 갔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만남의 준비를 하기 위해 이제 머리 하러 왔죠.
오늘 만나요?
아, 만나야지. 뭐라고 해야 이렇게 만나면 좀 처음이니까.
어때요? 설레요?
솔직히 설레진 않고 사실. 아니 이게 진짜 좀 그런 게 며칠째를 하고 있는데 잘 이어가고 있는데 제가 촬영을 한다니까 다들 그건 안 된다고. 당연히 안 되겠죠. 그래서
절대적으로 몰래 촬영은 안 되니까 다 동의를 구해서 촬영을 해야 되는데 이게 지인들이 볼 수 있으니까 다들 꺼려하더라고요. 근데 다행히도 어느 한 분이 촬영에 임해주신다고 하셨습니다.
했는데 모자이크하고 음소거 변조만 해주면 나갈 의향이 있다 하시길래 그래서 내가 고맙다고 밥을 사겠다고 했습니다. 일단은 내일 만나기로 했으니까 <laughs> 어떻게 엄마한테 한번 통화해볼게요. 일단 엄마가 괜찮은지.
어.
아, 엄마 나 내일 여자 만난다.
여자를 만나? 선 보러 가나?
그러니까 선이라고 좀 어떻게 볼 수 있는 부부젤라지?
선을 많이 보는데?
아, 뭐 이거 어쩌다 그래 됐는데 일단 내일
소개팅 나간다고? 어디서 만났는데?
<clears throat> 저거서 만났어. 핸드폰 어플로 만났어.
그거든. <laughs>
엄마 잘 맞았고 막 결혼도까지 할 수 있다 내가.
네가 일단 만난 보시면 만나봐라 뭐라마.
알았어 엄마, 내가 잘 만나서 엄마한테 일단 연락 한번 해볼게.
아, 이게.
어떻게 첫 만날 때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되지?
전 다행히도 엄마를 간신히 설득해 허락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다음날 설레는 마음을 안고 그녀를 만나러 갔습니다.
뿅 안녕하세요. 뿅님 맞으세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아, 제가 길을 잘 몰라요. 이 근방에 사시나요?
네.
저 어때요?
아, 뭐가요?
저 이렇게 저 인상이?
그냥 사람.
<laughs> 아니, 그냥 사람. 네, 그냥 사람 맞죠? 사람이 나와야죠.
아, 키 크다.
예, 예.
아, 진짜 부끄러워.
제가 그전 영상에
어떡해.
왜요?
영수랑 볼 때는 그래도 남자라서 괜찮았는데 이번에는 여성분이고 앱에서 만난 사이라 어색함이 더했습니다.
들어가야 돼.
발음을 똑바로 못하네.
아, 제가 바로 혓바닥이 남들보다 1cm 짧아요.
<laughs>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?
아니요, 진짜요. 저 혓바닥이 짧고 제가 그 교포 출신이라 가지고.
엄마, 거짓말.
아, 진짜요.
아, 진짜 거짓말.
아, 진짜예요.
그래도 뼈형님이 잘 웃으시고 먼저 다가와 말도 걸어주셔가지고 어색함이 빨리 풀렸고 그렇게 뼈형님하고 좀 더 가까워졌습니다.
좀 바뀌었어요.
그리고 분위기를 더 풀 겸 저희는 반주를 하러 가기로 했습니다.
INTJ도 막 나오고. 누나 이거 떨어뜨릴까요? 아, 일단 아, 죄송해요.
얼마?
뿅님. 아, 감사합니다. 뿅님, 아, 죄송해요.
아니, 아니에요. 누나 맞지 뭐.
네. 아, 나이 많아요. 저 39인데요?
맞죠?
네.
아이 못 드신다고.
왜요?
난 성숙하니까.
거짓말. 32살이거든요?
너무 좋다.
와, 저 32살 맞아요. 많이 드세요, 누나. 아, 죄송해요. 뽕님.
음, 맛있다.
와.
땅 아빠가 구워주니까 더 맛있는 것 같다.
맞죠?
응.
뽕님 많이 드세요, 진짜.
어린 남자가 구워줘서 가나? 맛있네.
그럴 거예요, 아마.
진짜 구사예요.
9살?
응.
9살.
거짓말.
39. 아, 그냥.
알 수가 없다. 45 아니야?
41살이에요.
아, 진짜?
왔다 갔다 해요.
41살이에요?
예.
그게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.
잘 어울린다고요?
응.
41가?
오빠. 응, 오빠.
아마 오빠라 그래, 내한테. 맞아요, 근데.
키가 있는데.
아니, 근데.
키가 183 돼요? 5?
뭐, 기분 좋을 때는 키가 185 정도 되고요. 69kg예요, 69kg 지금.
몸무게가 그거밖에 안 된다고? 내랑 별로 차이가 안 나네. 좀 놀라운데.
48kg 아니세요?
또 멘트 나온다.
아니, 진짜요.
아이고, 진짜. 아, 그렇게 순수하고 착한 애가 요즘에 없구나.
순수한 남자 좋아하세요?
요즘에 없죠? 잘 없지?
저 근데 딱 말씀해도 될까요?
어, 너무 안 순수해서.
아, 저 진짜 순수해요. 아 진짜요. 근데 이게
그렇게 우리는 밤늦도록 웃고 떠들며 얘기를 나눴고 아쉬운 마음을 안은 채 조용히 서로의 길을 돌아섰습니다.
왜 먹어요? 숟가락을 왜 집어?
아, 되게 생각보다 뿅 그 님이 되게 예쁘시기도 하고, 아, 이게 좀 아쉽기도 합니다. 아름다운 밤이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 남성분이나 여성분이나 집에 가만히 있는 거 이렇게 안 돼요. 뭐 어떻게든 뭐든 시도하여 어플을 깔든 시도를 하십시오. 시도를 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 만남이 있는 거고 사랑이 있는 거예요. 컨텐츠를 빼고 솔직히 사랑이었습니다.